네, 안녕하세요. 일 분기의 마지막 날이에요. 삼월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죠. 삼월 삼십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데일리라이브 이 부 김주연입니다. 어, 지난주 뉴욕 증시 주요 지수는 주간 기준으로 다시 마이너스권으로 돌아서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거래일이었던 지난 금요일에 주요 지수 낙폭이 적지 않았는데요. 어떤 이슈들이 시장 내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이번 주 일정까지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김석환 수석연구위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벌써 일 분기 끝나가요. 네.
시간이 뭐 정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니까요.
네.
이천이십오 년 시작한 지가 어, 식상합니다만 엊그제 같은데 사분의 일이 지났네요.
그러니까요.
네.
갈수록 시간이 더 빨라지는 것 같아서.
<laughs> 네, 자연스러운 아, 자연의 섭리입니다.
네. 음, 맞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주제 가지고 이야기 나눌지 일단 오늘의 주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아, 이런 이야기들 좀 나눠볼까 해요.
네.
관세 불확실성의 파고라고 일단 시장의 분위기를 한마디로 정리를 해봤어요.
음, 맞습니다.
여전히 그 파고를 넘고 있는 와중입니다. 이 안에서 시장 어떤 모습 보였는지 일단 들여다보도록 하고요.
음.
관련해서 두 번째 주제, 사월 이일 미국 해방의 <laughs> 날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네, 관세 관련한 이벤트가 있는 날이에요.
엄청 거창하죠? 네. 음.
이번 주에 속해 있는 날이니만큼 관련된 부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에 대한 이야기 마지막으로 좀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우선은 어, 오늘 말씀드렸듯이 일 분기를 마무리하는 날이고 삼월이 또 끝나가는 아, 상황이에요.
음.
그래서 되돌아봤을 때 지난 한 달 동안 시장이 어땠는지 분위기 먼저 좀 읽어볼까요?
뭐 오늘 하루 거래일이 남기는 했지만 뭐 오늘 하루 거래일이 뭐 엄청나게 드라마틱한, 어, 반전을 해줄 것 같진 않다라는 생각이 좀 일단은 있고요.
네. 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지난 한 달 동안 글로벌 증시의 움직임이 어땠는지 준비한 그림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특히 미국 증시의 낙폭이 꽤 크게 나타나는 모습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화면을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특히 나스닥 지수가 큰 폭으로 좀 하락하는 이제 모습을 보였고요.
음. 오, 제일 왼쪽에 있네요.
특히 그 안에서도 보면 반도체, 네, 이런 쪽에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였고, 이제 저희가 이제 나스닥 미국을 이제 섹터별로 한번 살펴보면 아이티, 경기 소비재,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요 세 개 섹터가 가장 크, 시가총액 비중도 크고요.
네. 음. 네.
에스앤피 오백 전체의 대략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의 시총을 차지합니다.
음.
근데 요 세 개 섹터를 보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Magnificent Seven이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업종 기업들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기업들의 약세가 눈에 띄게 나타난 한 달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뭐 제목에도 있듯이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관세라고 하는 걸로 인한 미국의 경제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저희가 앞서 헤드라인 뉴스를 통해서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미국 소비자들 같은 경우, 그러니까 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트럼프의, 트럼프 행정부의 경제 정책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인 시각을 좀 갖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어, 헤드라인 중에 Soft data가 상당히 좀 부진한 와중에 hard data는 반전이 나오고 있다라고 이제 하는 것도, 이 soft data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소비자 또는 기업들 대상으로 한 survey 결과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부진하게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거고, 실제 지난 금요일에도 미시건대 소비자 심리지수의 확정 데이터가 발표가 됐는데, 이게 지금 소비 심리지수는 지난, 어, 삼월 중순에 발표됐던 예비치보다 더 안 좋아졌어요.
네. 음. 심리와 관련된 거죠. 네. 음. 음.
그리고 기대 인플레는 더 올라갔습니다.
네.
네, 이 말인즉슨 실제, 실제 이제 소비자들이 향후 기대 인플레에 대한, 그러니까 인플레에 대한 우려가 더 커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 와중에 경제 성장에 대한 우려는 가-, 성장에 대한 기대치 자체는 낮아지는, 그러니까 이게 성장에 대한 기대치가 낮아지고 인플레에 대한 우려가 커진다?
음. 음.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지난 금요일 증시를 지배하는 하나의 단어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 네. 음. 음. 아, 때문에 이제 금요일장도 전반적으로 약세 분위기가 짙었던 하루였고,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한 달 내내 가장 부진한 흐름을 보였던 매그니피센트 세븐 내에 속해 있는 종목들이 지난 금요일에도 여지없이 낙폭을 적지 않게 키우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이런 와중에 최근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흐름을 보면 기술적으로도 꽤 의미 있는 지지선을 이탈하는 모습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앞서 상당히 중요한 기업들의 주가 퍼포먼스 자체가 좀 약한 모습들 좀 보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지수가 힘을 발휘하고 있지 못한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일단 저희가 뭐 나스닥 지수뿐만이 아니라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라든지 다우 지수, 그러니까 주요 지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부진한 모습도 좀 보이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고, 이러다 보니까 기술적으로 좀 힘을 받지 못하고 있는 모습도 좀 보이고 있어요.
네. 음. 네. 음.
준비한 화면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이천십칠 년 이후부터의 쭉 흐름이에요.
네.
그러니까 데일리 중간에 이제 저희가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나타낸 건데, 이제 오십 일, 백 일, 이백 일 이동평균선이거든요.
음. 네.
그리고 중간중간에 좀 크게 낙폭이 발생했었던 시점, 그리고 저렇게 도-, 동그라미 쳐, 어, 돼 있는 구간이 뭐 어떤 구간이냐면, 어, 저희가 이제 보통 상승 추세가 상당히 견고하다라고 하면 오십 일, 백 일 이동평균선들이 전체적으로 정배열 상태, 그러니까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단기 이평선이 제일 위에 있는 거죠.
단기평, 중기, 장기평 이렇게, 어, 순서대로 있는 게 상당히 견고한 상승 추세의 움직임인데, 이게 반대로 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네. 네. 음. 음. 단기 이평선이 중장기 이평선을 뚫고 내려오는 거.
맞습니다. 가장 밑에 있고, 그렇죠. 그걸 이제 흔히 시장에서는 데드 크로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움직임을 좀 살펴보면 약간 이런 기조가, 어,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음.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오십 일이 백 일 이동평균선을 뚫고 내려온 상황이고, 지금 이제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계속 이제 회복하지 못한 상황에서 주가가 좀 부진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실제 고점 대비로 보면 현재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대략 한 십 퍼센트를 조-, 조정받은 이후에 이슈 반등이 나왔다가 지난 금요일에 다시 좀 하락하면서, 어, 폭 자체가, 그러니까 조정폭 자체가 다시금 십 퍼센트로 확 십 퍼센트에 가까워지는 이런 모습도 좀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음. 네. 음. 음.
뭐 물론 제가 이제 기술적으로 고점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 기술적 약세장에 진입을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자, 그런데 앞서 지금 방금 이제 보셨던 그래프에서도 이천십칠 년 이후에 이와 같은 조정폭이 비슷한 사례가 한 네 번 정도 있, 있었어요.
음.
보시면. 근데 이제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 시월경에 있었던 조정장에서는 저희가 한 십 퍼센트 조정받고 난 이후에 다시금 이제 반등하면서 보면 아시겠지만 쭉 상승 랠리가 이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번 최근에 나오고 있는 이러한 조정이 이천이십삼 년에 그런 경우일 것이냐, 아니면 그 직전 세 번 정도는 약세장에 진입을 했었잖아요.
음. 네, 이십 퍼센트 이상 빠졌었죠.
네, 그럴 것이냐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이번 주에 상당히 좀 중요한 이벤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어, 네. 네.
그래서 그만큼 지금 시장은 약간은 갈림길에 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일단 뭐 여러 가지 이벤트상, 이슈상으로도 중요한 한 주가 되겠습니다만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또 마침 굉장히 중요한 길목에 서 있다라는 거고 현재 상황에서 빠르게 돌리지 못하면 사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조금 더 힘들 가능성이 적지는 않은 상황이다라는 시각이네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럼 이제 지금 이렇게 중요한 상황에서 앞으로 시장을 어떤 시각으로 봐야 할지 이슈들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일단 뭐 앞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시장이 지금 가장 불안하게 보고 있는 건 관세 관련한 정책의 불확실성이에요.
음. 그렇죠. 음.
관련해서 이번 주에 또 중요한 이벤트가 있기도 하고 요 얘기를 좀 해볼까요?
그러니까 지난주에도 약간 이제 주 초반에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금 이제 반등의 어, 기제가 이제 발생했던 것 중에 하나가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관세에 대해서 약간 유연성을 발휘하겠다라고 하는 거였고, 거기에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가 미국에서 삼십일 조 규모의 투자안을 발표를 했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들을 만들어냈었는데, 어, 현대차 발, 그 투자 계획 발표한 다음 날 바로 이십오 퍼센트 자동차 관세를 때렸어요.
네. 네.
아, 원래는 이게 사월, 그러니까 이번 주에 예정될 걸로 생각을 했었는데, 어, 바로 또 트럼프 대통령이 말을 바꿔서, 어, 그 자동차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하는 바람에 어, 지난주 후반에 상당히 조정폭이 좀 커지는 모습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음. 네. 네.
어, 실제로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이천십칠 년, 어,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일 차 그 미중 무역 분쟁 당시에 이미 관세율이 평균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고, 이번에도 보면 올해 들어서도 보면, 어, 지금 이월, 삼월 각각 십 퍼센트 포인트씩 또 관세가 더 올라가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지금 미국의 평균 관세율의 움직임이 어떻게 됐느냐? 준비한 그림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 알겠지만 지금 현재 블룸버그에서 추정한 거는 십 점 칠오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네. 오, 쭉 튀네요.
그러니까 뭐 보시면 알겠지만 솔직히 이제 천구백 년대 초반 이후에 보면 미국의 관세율, 평균 관세율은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하는 거죠.
음. 떨어졌었어요. 네.
그리고 그 중간에 천구백구십 년대에 보면 나프타라고 하는 게 출범을 했고, 이건 북미 자유무역협정인데 이게 이제 이, 어, 트럼프 제일 기 때 바뀌었죠.
음.
네, 나프타를 대체할 수 있는 다른 협정으로 바뀌었고, 이게 올해 이제 또 한번 개정을 하기 위한 이제 절차를 좀 가, 밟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 이제 타깃이 되고 있는 게 멕시코와 캐나다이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더블유티오 체제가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이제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글로벌 무역의 흐름에서 보면 관세 장벽이 상당히 낮아졌다라고 하는 거죠.
음.
자, 그런데 지난 한 삼십 년 동안의 이 흐름을 깨고 나온 게 이천십칠 년에 있었던 이제 미국과 중국 간의 트럼프 대통령이 주도한 일 차 미중 무역 분쟁이 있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어, 당, 당시 트럼프 일기에는 오, 어떻게 보면 이제 중국만 좀 타겟해서 했다라고 하면 지금은 뭐 동맹이든 뭐든 우방이든 뭐든 없죠.
네. 음. 전방위적이에요.
다 합니다.
네.
미국의 피해를 입힌 모든 국가는 다 하, 때리겠다라고 하는 이제 기조인 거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앞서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국은 벌써, 어, 이월, 삼월 각각 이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의 관세율이, 평균 관세율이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국가들 같은 경우는 또는 품목별로 또는 국가별로 지금 관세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음. 어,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의 평균 관세율이 현재 추정해 보건대 한 십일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가 있고, 이게 여기서 멈출 거냐?
음. 어.
아니죠. 만약 관세가 앞으로 더 광범위하게 보편적으로 더 넓어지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라고 하면 더 높아질 여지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 내 소비자들 또는, 어, 기업들의 심리에 상당히 부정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번 이제 사월 이일 날 어찌됐건, 어, 해방의 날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면서, 어, 여기에 이제 상호 관세를 발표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네. 음. 그렇죠.
근데 이 상호 관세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기준으로 봤을 때 각 국가가 부과하는 부가가치세 또 이걸 하나의 비관세 장벽으로 보고 이거를 포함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게 이 부가가치세가 포함이 될 때와 포함이 되지 않을 때 예상되는 상호 관세율이 있습니다.
음.
준비한 그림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어, 실제 지금 인도 같은 경우가 가장 많은 관세를 부과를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그러네요.
자, 그런데 밑에 가로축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음.
어, 부가가치세가 미포함이 됐을 때는 인도가 가장 높은데 이게 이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아요.
음. 그러네요.
한 십칠, 네, 한 십칠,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십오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자, 그런데 부가가치세를 포함시킨다라고 하면 이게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 포인트가 띱니다.
삼십이 넘어가네요.
삼십이 넘어가죠.
네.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 세로축의 가장 밑에 있는 데가 노르웨이거든요.
어. 네.
노르웨이가 평균 관세율이 영 점 이 퍼센트, 한 영 점 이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음. 네.
그런데 유럽 같은 경우에는, 어, 부가가치세율이 가장 낮은 데가 룩셈부르크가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음.
가장 이제 높게 부과하는 나라가 이제 북유럽 국가들 같은 경우가 대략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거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노르웨이는 순식간에 이게 지금 이제 현재, 어, 부가가치세를 미포함시켰을 때는 영 점 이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 이 부가가치세를 포함시켜버리면 순식간에 이십오 퍼센트 훌쩍 넘어가 버리게 됩니다.
부가가치세가 높네요. 네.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네.
순위가 위로 확 튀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 평균 관세율에 상호 관세율에 부가가치세를 포함시키느냐 시키지 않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평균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번, 어, 사월 이일 날 어떤 내용이 발표될지 좀 눈여겨봐야 할 필요가 있고, 이게 전체적으로는 이 관세라고 하는 게 상당한, 어, 불확실성을 높이고 있는 요인이고, 실제 시장은 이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단어를 매우 싫어하기도 합니다.
네네. 음. 네. 음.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증시의 변동성 자체가 꽤 큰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음. 사월 이일, 현재 시각으로 사월 이일인 거죠.
맞습니다. 네.
수요일, 우리나라 시각으로는 이제 뭐 수요일, 목요일쯤 반영을 하게 될 부분인데, 일단은 부가가치세까지 포함하게 되면 어, 전반적인 세율 자체가 굉장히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어, 일단 뭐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만 실제 어떤 말을 할지는 사실 트럼프 대통령의 특성상 뚜껑을 열어봐야 할 것 같긴 해요.
그렇죠. 네.
뭐 어쨌든 어느 쪽이 됐든 시장이 싫어하는 건 불확실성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번 주 초에 좀 부담을 느끼지 않을까라는 부분이고요.
맞습니다. 네.
어, 경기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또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지난주 금요일장에 말씀하셨듯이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걱정이 좀 있었어요.
음.
이번 주 이제 월말 월초 여러 가지 지표들이 또 반영하게 될 텐데 현재 경기에서 우리가 봐야 할 게 뭔지 그 얘기를 좀 해볼까요?
일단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월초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데이터들이 이제 많이 발표가 되기도 합니다.
음. 네.
이제 그 중에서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고용과 관련한 데이터가 이제 중요하겠죠.
음.
이제 그 전에 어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시장의 불확실성이 좀 이렇게 커진 모습들 좀 보이고 있고, 특히 이제 애틀란타 연은 같은 경우가 지디피, 미국의 일 분기 지디피 추정치를 계속해서 이제 발표를 하고 있는데, 어, 실제 이월 달 같은 경우에 미국의 금 수입이 급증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뭐 그리고 이제 아시는 것처럼 지금 금 가격, 현물, 선물 가격 모두 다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고, 어, 지난주와 또 비교했을 때 그 실제 국내 소매 가격이 크게 뛰는 <laughs> 모습을 또 보이기도 했다라고 하는 거죠.
네. 최고가예요. 네. 네.
이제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이제 고용과 관련한 데이터, 특히 이제 이번 주에 발표된 지표 중에서는 그런 부분들 좀 저희가 눈여겨봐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 그 전에 이제 저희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미국 내 전체적으로 미국의 경기 침체에 대한 가능성을 좀 전망하는 이런 어, 수치들 자체가 최근 들어서 약간 이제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모습 좀 보이, 보이고 있거든요.
음. 음. 어, 네.
지금 어, 각 기관별로 추정한 미국 내 경기 침체 가능성을 한번 좀 살펴보시면, 일단은 뭐 블룸버그나 뭐 뉴욕 연은 내에서 추정하는 데이터들 같은 경우가 이십 퍼센트 중반대, 중후반대를 좀 보-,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뭐 씨엔비씨에서 전체적으로 Fed survey라든지 제이피모건이나 모건스탠리, 미국 내 주요 월가들 같은 경우에도 이전 수치 대비로 보면 조금씩은 좀 상향 조정하는 모습들을 좀 보였다라고 하는 거죠.
네. 음. 음.
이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린 뭐 관세 정책으로 인한 경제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라든지 또는 어, 소비자, 가계 이런 또는 이제 기업들 중심으로 한 soft data가 상당히 좀 부진하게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점들.
네, 네.
그, 그러니까 뭐냐면 이 soft data가 부진하게 나오는 것 자체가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이제 실물 경제에까지 영향을 좀 미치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네.
만약에 소비자들 또는 가계나 기업들이 불확실성이 없다라고 하면 더 많이 소비를 하고 더 많이 투자를 하고 고용을 하고 이런 의사결정들을 빨리빨리 할 수가 있는데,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는 가장 이제 기업들이 어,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향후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모든 투자에 대한 또는 결정에 대한 이런 의사결정들이 많이 지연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음. 네.
실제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제가 다양한 어, 서베이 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고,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기업들이 고용을 해야 되는데 고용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음.
그리고 오히려 어떻게 보면 좀 더 조직을 슬림화하고 비용을 효율화하기 위한 그런 결정들을 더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고, 이게 실제 저희가 지난 이월 달에 민간에서 발표한 정리해고 건수와 관련해서 보면 이 데이터 자체가 어떻게 보면 팬데믹을 제외하면 어, 금융위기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까지 올라왔다라고 하는 거죠.
음. 어, 네.
준비한 그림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어, Challenger Gray and Christmas라고 하는 것에서 발표한 건데 지금 이월 달에 십칠만 이천 건이 찍혔어요.
네. 음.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앞으로 쭉 이어가 보면 금융위기의 가장 높은 수준이다라고 하는 거고, 네, 이번 삼월 달 같은 경우에도 보면 뭐 틱톡이라든지 뭐 휴렛패커드라든지 뭐 도이체은행이라든지 모건스탠리라든지 또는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는 정리해고 규모가 삼만 오천 명이에요.
네. 그러네요. 이천구 년 이후에 제일 높아요. 음. 음. 네. 어.
물론 이 숫자를 한 번에 줄이겠다라고 하는 건 아니고 이게 지금 이천이십구 년까지 점진적으로 줄여나가겠다라는 이제 내용들을 발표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네. 음.
그리고 뭐 지금 보면 엑슨모빌 같은 경우에는 영국 지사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뭐 이백 명 넘는 인원들을 정리해고하겠다라는 내용들을 계속해서 발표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나올 고용과 관련한 데이터도 좀 제가 봐야 될 것 같고, 특히 이 고용 데이터가 나온 이후에 파월 의장의 경제 전망과 관련한 또 발언이 예정되어 있다라는 것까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이번 주 고용보고서는 이제 현재 시각으로 금요일에 발표될 예정이고요.
네,
수요일에는 에이디피 민간 고용 또 발표됩니다. 이외에는 이번 주 미국에서 아이에스엠 제조업, 비제조업 피엠아이 공개될 예정이고요. 중국에서는 오늘 국가통계국 집계 제조업, 비제조업 피엠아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유럽에서는 서머타임이 시작된다는 거, 그리고 중국과 홍콩은 주 후반에 청명절 휴일이 예정돼 있다는 것도 함께 챙기시면 좋겠어요. 자, 오늘 월요일 아침 함께하는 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석환 수석연구위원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은 저도 여기서 인사드리죠. 사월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